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지금 너무 귀여웠어.
귀여움 단속돼. 귀여움 단속. 귀여움은 용납하지 않는다.
<laughs> 지금 너무 귀여워. 귀여움 10점 빼주세요.
저희 듣똑라분들이 저희 콘텐츠 보실 때마다 항상 이런 댓글을 달아주시곤 했었어요. 듣똑라가 콘텐츠를 만들 때 어떤 과정을 거쳐서 만드는지 정말 궁금하다. 오늘 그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려고요.
해결될까요?
뭐 별게 없는데 어떡해요?
지난 한 주를 돌아보면 상당히 중구난방 중국으로 일했는 싶어요.
정말 파도가 쳤잖아요,
그치.
네네네.
우리.
닥치는 대로 일을 막 했어.
저희가 하는 일의 종류가 진짜 많잖아요. 팟캐스트부터 유튜브도 있고. 그리고 다 재택근무를 하고 있어서 각자 무슨 일을 하고 있을지 모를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대부분 업무용 메신저로 이야기를 하면서 일을 해요. 그래서 작년부터 어떤 업무용 메신저가 좋을까 찾아다니느라 진짜 유목민 생활을 많이 했거든요. 그런데 마침 카카오워크에서 저희한테 제안을 해주셔서 카카오워크를 써보게 됐습니다.
뿌뿌뿌. <laughs> 사실 메신저 처음 쓰려면은 적응하는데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맞아요.
근데 카카오워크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톡이랑 UI가 되게 유사해서 적응하는데 하나도 어렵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금방 적응해서 우리 다 그냥 바로바로 쓰기 시작했는데.
저는 사실 제가 조금 무뚝뚝한 편이잖아요. 그래서 업무할 때 특히 재택근무할 때 이렇게 텍스트로만 얘기하면 좀 오해를 사겠다 싶을 때가 있거든요.
화났나?
그래, 정말 알겠어서 알겠습니다 한 건데 좀 오해할 수 있잖아요. 근데 거기에 막 알겠습니다 이렇게 이모티콘을 같이 넣으면 훨씬 더 그 분위기에 맞춰서
그치, 그치.
이모티콘이 사실 핵심이에요.
네, 사회생활에
직장 생활의 핵심이에요.
핵심이에요. 네.
되게 많이 쓰시더라고요, 이모티콘.
네, 제가
<laughs>
이모티콘 부자예요.
좋아해요.
파티가 열려요, 파티가.
아주 그냥.
아니, 무표정으로 고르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표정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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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근데 막 이모티콘은
맞아.
이모티콘 막 점심 맛있게 드세요 막 이런 거.
탬버린 치고 있고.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듣똑라 하루 어떻게 시작하는지 볼까요?
네.
Good morning. Wake up and greet the day, let in those golden rays. The sun is up and I'm on my
안녕하세요.
여기 또 귀여움 또 넣었네.
홍상지입니다. 아이고.
난 잘 모르겠는데 어디가 귀엽다는
넣네.
저도 잘 모르겠어요.
거예요?
나만 느끼는 게 있어. 안녕하세요. 약간 이런 느낌. 뭔지 알지? 있잖아.
저희 이제 출근을 하게 되면요. 메신저로 이제 김효은 기자가 메시지를 보냅니다. Good morning, 모두 출근 잘 하셨나요? 이렇게 메시지가 오거든요. 출근이 <laughs> 완료가 된다.
아, 저희 지금 유튜브 콘텐츠 회의를 시작을 했습니다.
저의 작은 소망은 저희가 하는 이야기들이 듣똑러들에게는 미래에 대한 공포가 아니라 인사이트였으면 한다는 것입니다요.
저도 굉장히 공감이 가네요.
저는 이제 미래에 대한 불안보다는 더 크게 보고 싶다, 더 큰 포부를 갖고 싶다 이런 마음에 좀 더 꽂혀 있어서 올해도 좀 더 담대하게 세상 보는 법을 같이 배워나가는 그림이면 좋겠다.
오.
큰 그림을 보자.
그리자?
세상 뭐 가질 거 한번 크게 보는 거지 뭐. 허!
그림은 내가 그릴게. 성공은 누가 할래?
뭔가 이 이모지를 뭔가 센스 있게 하나 날리고 싶은데. 아, 저희 이제 팀에 제니도 지금 의견을 주고 있어요. 그냥 저희 화상회의 하실래요? 뭔가 얼굴 보고 더 얘기하고 싶네요.
타자가 너무 느려서 안 되겠어요.
Are you ready?
Good good.
Yes!
제가 할게요. 제니 안녕.
안녕하세요.
아휴, hi. Hi hi.
근데 진짜 고민이 저는 그게 그러니까 미래 IT 이렇게 얘기해서 기술 중심으로 이야기를 풀어나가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진짜 내 얘기 같지 않게 느껴질 수 있잖아요.
제니가 아까 뭔가 20대에게 와닿는 그런 얘기를 해가지고 좀 궁금하기는 했어요.
저희는 아무래도 취준을 앞두고 있는 시기라서 저희가 취업하고 싶은 분야에 어떤 신기술이 지금 사용되고 있고 앞으로 어떤 기술이 사용될 거고 그런 면들을 좀 자소서나 면접 때 풀어서 얘기하고 싶은 것 같아요.
우리 다 그렇지만 문과생이고 사회부 기자를 또 오래 하기도 했고 해서 이런 IT, 신기술, 산업의 변화 이런 게 제 전공이라고 생각을 해보고 산 적이 없거든요. 올해부터는 좀 그런 생각을 좀 바꿔먹으려고요. 사실 지금 우리가 이렇게 화상 채팅하고 있는 요 안에서도 굉장히 다양한 기술이 응용이 <laughs> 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뭔가 좀
어떤 기술이죠?
AI? 그러니까 지금 이런 거야. 딱 이 상태인 거야. 그치?
만물 AI.
만물 AI 설.
5G 아니야?
5G, 5G.
네.
네, 오늘도 화이팅!
화이팅. 아하. 제니한테 <laughs> 진짜 바로 왔네, 회의록이. 근데 이렇게 알림 오니까 진짜 편하다. 일일이 구글 드라이브 가서 확인 안 해도 되고. 좋아졌다, 세상이. 오랜만에 회사로 출근하는 날.
네.
오늘은 재택근무를 하다가 모처럼 회사로 출근하는 날입니다. 오늘 저희 다 같이 녹음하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듣똑라 뭐 유튜브 들어가는 거야?
아, 네, 유튜브. 저 유튜버잖아요, 근데. <laughs>
일주만 들었어 이제?
그럼 돈 많이 벌어?
아, 그냥 그래요. 근데 없어요, 없어요.
개인적으로 뭐 더 버는 게 있어?
전혀.
왜 없어?
<laughs> 회사에 얘기 좀. 회사에 얘기 좀.
뭐하지?
ENFP의 출근인가요? 진짜 제일 늦었네.
그러니까 늦게 온 거 치고 요란하네요.
가지고 요란하다고. 자, 이제 가방을 내려놓고 본격적으로 일할 준비를 해보죠.
하루 종일 준비할 거예요, 일하면서?
뭐 하고 있나요?
편집해야
아이고, 고생하겠네.
나눠서 할래?
응? 응. 열심히 일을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저의 옆자리 친구 수지, 그리고 이현 기자가 있긴 있는데, 수지 하고 싶은 얘기 있어요? <laughs> 수지, 이게 뭐랄까, 우리가 되게 오랜만에 만난 컨셉이거든요. 네네네. 식사하셨어요?
네네.
뭐 먹었어요? 아침부터요?
보통 출근하면 <laughs> 언제 일하는 거야?
일을 시작을 안 하시네요. 옆에 일하고 있는 거 안 보여요?
네, 지금 저 녹음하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저희 팀원들하고 메이킹 녹음이 있거든요. 이 녹음실로 빨리 go go! 녹음실. 그럼 녹음실 한번 들어가시죠.
안녕, 조이. 아, 진짜 우리 몇 주 만에 하는 걸까요?
연기하는 건가요?
네.
연기 톤으로 하셔야 되는 거예요?
<laughs> 들켰네.
밀레니얼의 시사친구 듣똑라 2021년 1월 11일 월요일 방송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현입니다.
안녕하세요, 홍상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지선입니다.
안녕하세요, 김효은입니다.
와, Happy New Year! 뿌뿌뿌. 사실은 백신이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보급이 되기 시작하기 때문에 그거에도 굉장히 경제는 영향을 많이 받을 것 같아요.
일단은 정부에서는 백신 관련해서는 2월 후반에 시작해서 뭐 가을 이전에 집단 면역이 가능한 수준에 이르게 하겠다라는 방침을 밝혔어요.
큰 영화들 같은 경우에는 다 밀렸잖아요, 개봉 일정이. 이제 올해 그래서 마블 영화 진짜 라인업이 엄청 빵빵해졌어요.
그래요? 궁금해요.
<laughs> 근데 이게 다 지금 개봉이 될지 안 될지는 사실은 좀 지켜봐야겠지만,
그 정치 파트는 제일 가까운 건 1월 20일에 미국의 대통령이 공식 취임하는.
다음 주에 당장 CES가 있는데 처음으로 온라인으로 치러지는 박람회가 되어서 좀 지켜보고 싶고요.
네.
엄청 진지한데?
저 찐 회의였어요. 그 기조연설하는 사람 중에 AMD의 리사수라는 CEO가 있거든요. 그 사람 거 저는 좀 한번 챙겨보고,
네. 그분 기조연설 언제 하셨어?
그게 거기 있어. 잠깐만요. 지난번에 제가 공유했던 자, 자. 저 찾았네. 1월 12일. 근데 현지 시간이니까
그러면 아마 오늘 아침에 나왔을걸요? 캐스퍼한테 점심 메뉴나 물어볼까요?
카카오워크 안에 존재하는 이제 AI죠. AI 봇.
아, 예, 캐스퍼.
뜨끈한 갈비탕이요 라고 뜨는데요?
오, 그러면 갈비탕 먹을까요?
갈비탕 먹을까요? 캐스퍼도 참 곤란할 것 같아요.
질문이 너무 많아서.
일하는 걸 도와주러 왔는데
이게 딥러닝 그런 거예요, 얘도?
딥러닝인가?
좀 배우고 있는 건가요?
그러면 하나 가르쳐줘야지.
언어를?
최고 인기 팟캐스트가 뭔지 아니?
또요?
잘 모르겠대. 내가 알려줘야지.
하나 알려주세요.
듣똑라야.
아니 저기 우리 다음 주에 지금 팟캐스트 하나가 지금 비었잖아요. 그래서 지금 방송 뭐 해야 될지 지금 막 찾아보고 있는데 다들
네. 저희 일단 다음 주에 나가는 방송이 도란 기자 나오는 그 코인 방송하고
치트키로 김호정 기자님의 클래식 한번 할까요?
아, 너무 좋죠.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한번 제가 물어보고 시간 되시는지 확인해보고 하는 걸로 하고, 제가 지금 그 마케팅 회의가 하나 있어가지고 지금 가야 될 것 같아서 나머지 이따 좀 얘기를 하시는 걸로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이따 또 얘기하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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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갈게요.
얼른 가세요.
네.
오늘 회의 끝이에요?
아니, 하나 더 있어요.
아, 진짜요?
네. 아, 네. 제가 요즘에 많이 바빴는데 회의가 좀 많아요. 그래서 다른 팀이랑 협업해야 될 일도 많고 외부 협업하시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그럴 때 이제 카카오워크에 workspace 전환하는 기능이 있어요. 이 기능을 제가 좀 유용하게 활용을 했는데 여기 들어가 보시면 workspace 전환할 수 있는 게 있거든요. 이렇게 각각 분류를 해놨어요. 그래서 듣똑라 영상을 만들 때는 또 이제 영상 PD님들이랑 같이 이야기를 해야 되니까 여기 듣똑라에 들어가서 같이 이제 논의를 하고요. 그리고 팟캐스트 같은 경우에는 듣똑라 팟캐스트 기자들이랑 같이 만드는 거라서 이거는 또 이제 workspace 전환해서 또 여기서 회의를 여기서 또 진행을 하게 되고요. 또 외부에 있는 마케팅 팀이랑 또 협업할 때는 마케팅 솔루션 팀 광고 관련 요거 누르면 또 외부 팀원들이랑 같이 이야기할 수 있는 뭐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되게 편리하더라고요, 이게.
조이.
왜 여기?
귀여워, 귀여워. 조이, 나 어제 연차였잖아.
응.
근데 어제 일부러 나 초대 안 한 거죠.
응? 아, 그쵸, 그쵸. 우리 어제 팟캐스트 회의 카카오워크에서 한 거.
어. 그니까요. 음.
초대 확인하셨어요, 메시지?
오늘 초대했는데 그래도 다 보이더라고요.
응.
그래서 나 완전 감동했잖아.
응.
아, 조이가 나 연차라서 일부러 초대 안 해줬구나 해가지고.
듣똑라 클래스지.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laughs> 어떡하지?
오늘 듣똑라 공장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여러분들께 맛보기로 보여드렸는데 되게 뚝딱뚝딱 잘 돌아가지 않습니까? <laughs> 이곳이 뚝딱뚝딱. 다들 카카오워크 써보니까 어떠셨어요? 어떤 기능이 제일 좀 편했는지.
저는 이전 대화 확인하는 거. 늦게 초대됐어도 바로 이전 대화 다 볼 수 있는 거. 그게 진짜 편하더라고.
화상 채팅하는 게 되게 편했어요.
바로 전환할 수 있으니까.
저는 통합 검색 기능.
아, 맞아, 맞아.
저희가 사실 자료방에도 엄청 많이 올리고 또 팟캐스트 만들면서 기자들끼리도 엄청 많이 올려서 나중에 찾기가 좀 어려웠거든요. 검색하면 금방 나오니까.
듣똑라가 진짜 자료 천국이에요. 진짜 오만 가지 자료를 서로 엄청 공유하거든요.
네네.
그래서 나중에 이제 딱 검색할 때 파일별로, 대화방별로 막 검색할 수 있어서 엄청 엄청 편했어요.
맞아요.
근데 사실 그 자료방이 듣똑라의 아이디어가 다 이렇게 나오는 보고 받아 같은 것 같아요. 그 방 자체가.
맞아요.
그 얼마 전에 팟캐스트 녹음 30분 전에 알림이 오더라고요. 카카오워크로 녹음 30분 전입니다.
아,
이렇게. 왜냐면 이제 구글 캘린더랑 연동이 되다 보니까 딱 그 시간이 딱 정해졌을 때 알림이 딱 오는.
그러니까 우리처럼 일정이 정말 빡빡한 팀의 경우에는 그렇게 누가 알려주는 게 너무 필요하잖아요.
진짜 필요해요.
우리 가끔 또 까먹었었잖아.
맞아. 또 있어야 돼.
맞아요.
잘 까먹잖아요.
잘
노쇼 사건이 있었죠.
응.
까먹죠.
팀 메신저를 쓰면서 좋았던 게 분리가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일상의 영역을 맡고 있는 메신저와 일을 함께 하는 메신저가 아예 구분이 되어 있으니까 구분이 돼서 좋기도 하고 또 일을 할 때는 여기에 아주 집약적으로 일을 할 때 필요한 정보들이 있으니까 요것만 챙겨보니까 또 좋.
일상 메신저로 이제 업무 메신저까지 같이 쓰시는 분들 있잖아요. 업무 메신저가 퇴근 시간 이후에도 오는 경우가 있는데 내가 안 보려고 해도 내 일상 메신저 속에 업무 메신저가 이렇게 딱 끼어 있으면은 신경 쓰인단 말이야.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딱 분리되는 게 진짜 좋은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저는 진짜 이렇게 비대면 시대가 되면서 이 업무용 툴이라는 게 단순히 그냥 일을 효율적으로 하게끔 돌아가게 해주는 기능적인 툴에 국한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이것 자체가 우리의 어떤 회의실이기도 하고 우리 아이디어를 공유하는 공간이기도 하고 그리고 뭔가 연결되어 있다는 감각을 주기도 해서 팀워크를 다질 수 있는 교류의 공간이기도 해가지고 이 업무용 툴이 점점 점점 더 중요해질 거라는 생각이 들고 여기에서 그러니까 커뮤니케이션이 잘 되면 될수록 우리의 일도 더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모두 힘을 모아서 해보자라는 마음으로 <laughs> 자, 언택트로 화이팅!
<laughs> 예? 네네네.
언택트로.
언택트, 언택트, 언택트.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laughs>